Music Award Top 10 of the Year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배우 김영대입니다.
안녕하세요. 배우 한지연입니다.
멜론 뮤직 어워즈 음악팬의 한 사람으로서 첫 시상을 맡게 되어 진심으로 영광이고요. 지연 씨는 어떠세요?
아, 저도 K-pop 너무 좋아하거든요. K-pop 스타들의 무대 이렇게 가까이서 보고 즐길 수 있다는 게 특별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
네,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인스파이어 아레나에서 함께하고 있는 2024 멜론 뮤직 어워즈. 지금부터 총 32개의 트로피가 주인을 찾아갈 예정인데요. 그중 첫 번째 트로피의 주인공을 발표하겠습니다.
바로 올해 차트를 점령한 최고의 10팀, 올해의 탑 10입니다. 2024 멜론 어워즈 탑 10 여자 아이들.
개성 있는 음악과 퍼포먼스로 4연속 퍼펙트 all kill을 기록한 여자 아이들. 올해의 탑10입니다.
하나, 둘, 안녕하세요, 아이들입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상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 옆에 계신 매니저님 그리고 형님 선생님들도 너무 고맙고 멤버들도 너무 고생했고 올해 너무 감사하고 네버랜드도 덕분에 저희가 이 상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해요. 죄송해요. <laughs> 네네네네. 그리고 또 넥시스타 선생님들 단단히 항상 우리 같이 옆에서 예쁜 무대와 멋진 무대 같이 함께 해서 너무 감사해요. 다들 너무 고맙고 행복하세요. 올해 여러분 너무 고생했고 <laughs> 건강하세요. 날씨 추우니까 따뜻하게 입어요. 또 누구 하고 싶어요?
네, 진짜 무엇보다 다들 너무너무 저희 아이들 음악 좋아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우리 아이들 부모님들, 가족들, 친구들, 그리고 우리 회사 식구분들, 그리고 정말 옆에서 도와주신 모든 스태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정말 앞으로 더 열심히 할 테니까 다들 슈아 말처럼 건강하시고 네, 행복하게 내년에 됐으면 좋겠습니다. 谢谢大家对我们的支持，希望以后也会做出更好的作品给大家，所以现在可以多多支持我们 아이들，谢谢你们，감사합니다。
앞으로 더 좋은 음악 들려드리는 아이들 되겠습니다. 하나, 둘, 아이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아이들이었습니다. 네, 영재 씨, 2024년은 영재 씨한테 어떤 해였나요?
네, 저는 올 한 해 드라마 손해보기 싫어서와 완벽한 가족으로 시청자분들과 함께 호흡했던 그런 한 해로 기억될 것 같은데요. 지현 씨는 어떠세요?